아. 안녕하세요, 쿠치뷰티의 쿠퍼입니다. 은근히 여러분들이 샤넬 향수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sexy guy vs cool guy입니다. 여러분은 향수를 왜 뿌리시나요? 자기 만족? 거짓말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에게 본인을 어필하고 잘 보이기 위해서 향수를 뿌립니다. 오늘은 샤넬의 절대 강자 양대 산맥인 블루드 샤넬과 알뤼르 옴므 스포츠 향수를 소개하면서 어떤 무드를 표현하고 싶을 때 착향하는지 리뷰하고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두 향수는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매력을 뿜는 샤넬의 masterpiece입니다. 훅, 팍, 쓱 느낌으로 찌르고 당기고 감싸는 느낌은 거의 두 향수가 비슷하지만 샤넬만의 섬세함으로 두 향수는 전혀 다른 목적지에 도달하는 매력적인 향수들입니다. 소개하기 앞서 향수의 top, middle, base 향, 즉 기본 원료가 되는 향들은 과감하게 skip하고 이 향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향수의 원료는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많은 것들이 다 들어갔다고 해서 우리가 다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 향이 가지고 있는 attitude와 identity입니다. 언제부터 샤넬이 여성들의 로망이었나요? 남자들도 샤넬을 갖고 싶습니다. 샤넬은 세계적인 well-made masterpiece 브랜드라 큰 설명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향덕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샤넬이 이 향수 및 cosmetic에도 진심인 well-made perfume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코코 샤넬이 향수에도 진심이었던 거 알고 계신가요? 코코 샤넬의 브랜드 철학을 그대로 이어받아 샤넬은 현재 세계 최대의 cosmetic 라인을 보유하고 있어 well-made perfume house도 샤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샤넬 넘버 파이브. 넘버 파이브는 저희 할머니 화장대에도 어머니 화장대에도 있었던 샤넬의 masterpiece 대히트작입니다. 여러분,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Sexy guy vs cool guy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두 향수 중 sexy guy를 담당하는 건 블루드 샤넬입니다. 블루드 샤넬은 극강의 섹시한 남성 향수입니다. 향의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시작부터 상큼한 citrus 향이 코끝을 훅 찌르며 존재감을 알립니다. 마치 나 샤넬이야 하는 느낌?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언제 그랬냐는 듯 바로 우드 향이 그 향을 덮으려는 게 느껴집니다. 근데 여기서 더 재밌는 건 첫 향의 상큼한 citrus 향이 자기도 안 지려고 막 힘을 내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계속 맡다 보면은 두 향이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맡다 보면 이 어느 쪽이 먼저인지 모르겠는 느낌이 듭니다. 정리하자면 두 향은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결국 하나가 되는 느낌인데 이런 게 blending이지 않을까 싶은 feeling이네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샤넬은 이 배합과 조화를 굉장히 잘하는 well-made perfume 브랜드입니다.
그러면서 코가 어느 정도 혼란에 빠졌을 때쯤 샤넬의 특유한 aromatic 향이 두 향의 밸런싱을 기가 막히게 잡아주는 느낌을 받는 향수입니다. 블루 드 샤넬은 aromatic한 우드 향의 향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블루 드 샤넬은 엄청난 기승전결이 있는 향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첫 느낌의 강렬함이 굉장히 매력적인 향수입니다. 강한 시트러스 향 때문에 확산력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시트러스 향이 존재감을 알리고 이 뒤따르는 우드가 섹시를 담당하는 것 같고, 이 조화를 잡아주는 aromatic 향이 이성을 유혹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딥하고 강한 향을 좋아하는 저도 사실 블루 드 샤넬을 뿌릴 때는 아, 강하다라는 느낌을 받는데, 제가 이런 느낌을 받는 건 이 향수가 진짜 강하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첫 향이 엄청 강합니다. 솔직히 편안하진 않습니다. 이 첫 향이. 저는 강한 향수일수록 이 잔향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이거든요. 강한 만큼 이 잔향이 굉장히 섹시한 향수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조향사도 블루 드 샤넬을 만들면서 이런 부분을 의도하고 만든 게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샤넬에서도 블루 드 샤넬을 이렇게 설명하네요. 매력적인 잔향이 돋보이는 aromatic 우드향의 블루 드 샤넬은 남성적인 자유로움을 상징합니다. 이 수수께끼 같은 블루 컬러의 병에 담겨져 시간을 초월해 사랑받으며 순응을 거부하는 강렬한 향을 경험해보세요. 강렬한 향기로 우아하게 결혼한 의지를 드러내는 남성을 위한 블루 드 샤넬 오드 퍼퓸이라고 설명합니다. 다음은 쿨 가이를 담당하는 샤넬의 알뤼르 옴므 스포츠입니다. 하, 맡자마자 남자 향수다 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는 향수입니다. 또 여성분들이 블루 드 샤넬 못지않게 굉장히 좋아하는 향수로 선물을 많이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다 이유가 있는 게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맡고 싶지도 않은 향을 내가 자주 만나는 사람한테 선물하진 않잖아요. 그만큼 여성들이 좋아하는 향인 거죠. 샤넬의 알뤼르 옴므 스포츠 향수도 제가 굉장히 쓴 지 오래된 향수인데 고급스러운 액티비티를 선사한다고 설명해 드려야 되나요? 제가 말씀드린 액티비티는 영함을 말씀드린 겁니다. 오리지널 알뤼르 옴므 향수의 그 클래식함에 영함을 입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랜드들이 뭐 진이나 스포츠 같은 그런 라인을 만드는 건 더 영한 에이지를 타겟하는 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알마니 진이 있겠습니다. 무튼 샤넬에서 이 알뤼르 옴므 스포츠를 운동할 때 쓰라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만큼 액티비티한 느낌을 추가한 거라 타겟팅 에이지가 보다 더 영해졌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 이야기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딱 뿌렸을 때 이 향수도 시트러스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듭니다. 어, 굉장히 상쾌합니다. 어쩌면 그 흔히 말하는 그 남자 스킨향도 좀 느껴지는데 그 스킨향은 이 향의 조화를 잡아주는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 전혀 올드하거나 뭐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 어, 이 향의 무드를 잡아주기 위한 부분, 어쩌면 조금 스포티하고 액티비티하고 영함을 좀 느끼게 어, 하고 싶은 그런 의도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향은 처음 이 시트러스를 느낌과 동시에 바로 이 스파이시한 우드 향이 좀 병품 역할을 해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마무리는 샤넬 특유의 포근함이 느껴집니다. 이 부분을 향 마무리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향수도 샤넬 향수답게 맡다 보면 모든 향이 다 섞여서 이제 한 단일 노트로 느껴지는 향수입니다. 그러니까 샤넬이 굉장히 잘하는 이 조화를 또 한 번 더 엿볼 수 있는 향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향들이 이 조화를 이루어서 나중에는 뭐 citrus, woody, aromatic 향들이 다 동시에 올라오고 남아있는 잔향이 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향수입니다. 어, 이 향수 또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웰메이드 향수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뭐 블루드 향수랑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두 향수의 느낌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두 향수가 샤넬의 양대 산맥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샤넬에서는 알뤼르 옴므 향수를 이렇게 설명하네요. 신선한 우디 향수, 수분감으로 가득한 신선하고 감각적인 노트가 역동성을 분출하는 남성성을 표현합니다. 신선함과 관능적인 향의 조화, 이탈리아산 만다린의 톡 쏘는 신선함이 깔끔하고 강렬한 시더노트와 조화를 이룹니다. 감각적인 tonka bean 노트가 화이트 머스크와 피부를 감싸며 깊고 강렬한 잔향을 선사합니다. 라고 샤넬에서 설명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잔향으로 봤을 때는 알뤼르 옴므가 조금 더 제 스타일입니다. 클래식함, 이 샤넬의 클래식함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향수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향수가 모두 다 제 진열장에 있지만 사실 손이 더 많이 가는 향수는 블루드 샤넬입니다. 보틀의 이미지나 브랜드에서 프레임 씌워놓은 향수의 이미지 때문일 수도 있는데 존재감은 블루드 샤넬의 승입니다. 하지만 잔향으로 말씀드리자면 올드 머니 삼 세 무드의 럭셔리함은 알뤼르 옴므 스포츠가 승입니다. 좀 편안하고 캐주얼스러운 느낌을 주고 싶을 때 또는 야외 활동과 액티비티한 약속이 있으실 땐 알뤼르 옴므가 좀 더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 굳이 두 향수를 구분짓자면 밤에는 블루드 샤넬, 낮에는 알뤼르 옴므, 이 슈트에는 블루드 샤넬, 캐주얼엔 알뤼르옴므, We like to party 에는 블루드 샤넬, 오피스엔 알뤼르옴므, 블랙 계열의 오오티디는 블루드 샤넬, 좀 밝은 계열의 오오티디는 알뤼르옴므 스포츠가 좀 더 긍정적인 결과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좀 섹시하고 존재감의 느낌을 내고 싶을 땐 블루드 샤넬로 가시고, 액티비티한 cool guy 느낌을 내고 싶을 땐 알뤼르옴므 스포츠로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항상 가장 중요한 거는 티피오입니다. 여러분, 아무 때나 색도시발 발산하는 것도 결정적인 순간일 때 잔잔한 향도 좋은 효과는 아닙니다. 어쨌든 두 향수가 진정 웰메이드고 여성분들에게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검증된 향수들이고요. 저 또한 굉장히 즐겨 뿌리는 두 제품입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두 향수 다 올라운드 플레이어라고 생각이 들지만 굳이 샤넬의 베스트셀러인 두 향수를 비교해드린 거니 구매하실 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샤넬 향수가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 주 주말 백화점이나 향수 매장을 방문하셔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블루드 샤넬과 알뤼르 옴므 스포츠를 시향해보시고 제가 오늘 느꼈던 이 희열과 이 감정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fabulous하고 더 gorgeous하고 더 판타스틱한 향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쿠치비티의 쿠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